요거를 두 시간씩 삼십 일 동안 하신다면 이렇게 가슴 빡! 배 뽀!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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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안녕하세요. 비타그램의 씨에스를 맡고 있는 현탱이에요. 기존에 있는 상품을 업그레이드한 바른자세 밴드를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사용하기 쉬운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어깨 밴드를 비타그램 로고가 있는 쪽으로 크로스해서 넣어주시면 되십니다. 그런 다음에 이 어깨 밴드를 허리 밴드에 붙여주시면 되시고요. 예, 이렇게 미리 먼저 붙여주시면은 착용하신 후에 어깨 부분만 살짝 조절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고강력 지지대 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 지지대는 어, 쉽게 구부러지거나 휘거나 그런 제품이 아니에요. 그래서 양쪽 옆에 보시면 이제 조그만한 지지대 두 개씩 들어있어서 총 여섯 개의 지지대가 목, 어깨, 날개, 허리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바른자세 밴드는 메쉬 소재여서 통풍이 잘 되고 땀이나 이런 냄새가 안 나는 재질이기 때문에 이게 오래 장시간 착용을 하셔도 너무 상쾌하게 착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게 바른자세 밴드인데요. 이제 어느 누구나 착용하기 쉽게 생겼죠? 저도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 어깨 엄청 많이 굽어 있잖아요. 이렇게 걸을 때도 이렇게 걷는다고 그래요. 사람들이 그래서 할머니 같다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저희 상품 중에 리뉴얼된 바른자세 밴드, 이게 나온 거예요. 근데 착용하기도 너무 쉽더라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줄로 어깨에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찍찍이에 붙여주시면 되세요. 근데 어깨가 만약에 넉넉하다, 뭐 고정이 안 되는 것 같다 하면은 요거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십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은 큰 지지대 두 개와 여기 옆에 두 개, 두 개 작은 지지대, 총 여섯 개 지지대가 있어요. 이 지지대가 목하고 날개하고 이 허리를 딱 고정시켜주는 제품이에요. 요거를 두 시간씩 삼십 일 동안 하신다면 뭔가 모델워킹 같이 그렇게 좀 자신감이 뿜뿜 생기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보면은 다이어트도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조여줘가지고. 그래서 배가 쑥 들어가는 느낌? 빡! 오, 괜찮죠? 모델워킹. 오케이. 아주 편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착용하고 외출 시에 돌아다녀도 될 것 같아요. 겉에 가디건이나 뭐 자켓 같은 거 입고 숨기면은 편할 것 같고요. 이게 또 메쉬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통풍도 너무 잘 돼서 뭐 땀이 차거나 뭐 이러지도 않고, 그리고 막 냄새가 나는 그 재질도 아니고요. 이번에는 아주 만족스럽게 상품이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자켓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주세요. 아, 이렇게 하면 깜짝 같으시죠? 어떠세요? 걷기에도 아주 편하고, 그리고 이거는 사이즈가 어, 스몰에서부터 투엑스 라지까지 나와요. 이제 스몰은 사사부터 시작되고요. 투엑스 라지는 이제 보통 성인 남자분으로 하실 때 백십오 사이즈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처음에 착용하실 때 아우 답답해 이러시는 분들도 간혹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적응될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서 시간을 늘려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신박한 아이템으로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